엄마.
아이고, 이게 누구야? 우리 노무사님은 무슨 일로 집에 다 왔어?
아이, 뭐 아들이 집에 오는 게 이상해?
미주 집 나가서 심심해 죽겠어?
아이, 또 엄마까지 또 그렇게 말을 해. 어? 어. 안녕하세요.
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?
아, 아니야.
우리 콩지 이렇게 잘 짖을 줄 알면서 그동안 한 번을 안 짖었어?
성함을 말할 수 없으시다고요? 성함도 돌아가신 이유도 원한도 말씀을 안 해주시면 제가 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아, 뭐 필요 없으시면 뭐 안 도와드려도 되는데 저도 사정이 있습니다. 근데 저희 집은 어떻게 알고 찾아오신 거예요? 아, 저 강아지 아주머니가 키우던 애예요? 저한테 하실 말씀이 정말 아무것도... 엄마!
아유, 혼자 뭘 그렇게 궁시렁대고 있어. 정신 나간 애처럼. 나와서 밥 먹어.
에, 알았어.
오늘따라 얘까지 이상하네. 아유, 정말.